폭염과 집중호우 등 기후변화로 해마다 농작물 피해가 적지 않은데요. 특히 작물의 북방 한계선이 북상하면서 예산, 사과 등 지역의 대표적인 특산물도 수십 년 안에 사라질 것으로 예상돼 종합적인 대책이 요구되고 있습니다. 문은선 기자가 보도합니다.
제주도에서나 볼 수 있던 황금향이 주렁주렁 달려있고 동남아시아를 대표하는 바나나의 파파야까지 아열대 지역을 연상케 합니다. 하지만 모두 충남 지역 하우스 작물들로 기후변화 때문에 재배지가 북상한 겁니다. 같은 이유로 예산 사과도 이십 년 뒤엔 더 이상 볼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. 농촌진흥청은 이천십 년대 이만 오천여 헥타에 달하던 충남 지역 사과 재배 적지가 이천오십 년이면 모두 사라지고 특히 예산에선 고지대의 재배지도 이천사십일 년 이후 모두 없어질 것으로 예측했습니다. 현재의 사과 품종으로 기후변화가 현재 속도로 진행됐을 때를 전제한 겁니다. 지역을 대표하는 배와 복숭아, 포도 등도 시기의 차이가 있을 뿐 마찬가지입니다.
사과는 온대과수여서 이천백 년도가 되면 이 아열대로 바뀌어가지고 지금 사과 재배가 적지가 지금 거의 없어진다고, 남해안 이상은 다 온대과수 저희가.
충남농업기술원은 아열대 기후대 확대에 대비해 기존 농작물에 대한 품종 개발과 함께 공심채, 여주 등 서른두 가지 아열대 채소의 국내 적응성을 시험하고 있습니다. 농업 분야는 기후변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기 때문에 농작물 피해는 농작물 수급 불안, 농가소득 저하 등 심각한 문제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.
남부 지역이라든지 해외에서의 유전자원을 우선 수집해서 지역 적응성 평가를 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현재 지역성 적응성 평가가 완료된 부분에 대해서는 현재 그 안정 생산할 수 있도록 기술 재배 확립을 우선 하고 있습니다.
지구 온난화의 지표인 지구 표면 온도는 일 년에 일 점 칠 도씩 상승하고 있습니다. 폭염과 집중호우 등 예측하기 어려운 기후변화가 단순한 농작물 피해를 넘어 농작물 재배 지도까지 빠르게 바꿔놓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문은선입니다.